안녕하세요. 이병옥 골프학교 OKSWING 골프 아카데미 옥선생입니다. 지난 시간 죽겠어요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께 드라이버 뒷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닥을 안 스치는 연습을 해라. 그리고 공을 가운데 쪽에 옮겨서 먼저 공을 컨택하는 연습, 몸이 나가지 않게끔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두 번째, 사실은 가장 중요한 내용이 오늘 제시가 되기 때문에 제가 나눠서 오늘은 한 가지 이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게 될 텐데, 이건 제가 판도라로 구분을 했었고 제 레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이제 진행을 할 텐데요. 저희 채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여러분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하고, 저희는 또 이 구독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멤버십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멤버십에서는 완전 다른 내용이 나가요. 여러분들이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훨씬 더 디테일한 그 연습 방법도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멤버십 가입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럼 죽겠어요 뒷땅 그 두 번째 솔루션 시작하도록 합니다. 네, 죽겠어요 드라이버 뒷땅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드라이버를 칠 때는 항상 이렇게 해서 바닥 소리가 안 나게끔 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공이 너무 지나치게 왼쪽에 가 있으면 이렇게 어드레스를 했을 때 치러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물론 왼손으로 치는 분들은 이제 그게 좀 덜 할 수도 있지만, 그래서 공의 위치를 가운데로 놓고 치는 연습을 하게 되면 굳이 공이 가까워졌는데 나갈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치면서 확 몸이 쏠리면서 이렇게 쥐어 박는 그러한 스윙을 방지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이건 어찌 보면 슬라이스하고도 관계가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드릴 내용은요, 어찌 보면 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내용을 제시를 하면서 또 근본적으로 이 영상 보지 않은 분들 골프 그만두세요라고 했던 영상 아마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보셨을 겁니다. 거기에서 제시됐던 내용을 동시에 말씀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사이드 블로우예요. 사이드 블로우는 이 다음에 이제 더 큰 내용을 이제 내보내겠지만, 사이드 블로우는 공이 있으면 우리가 어딜 보고 칠 거예요? 지금 공이 여길 맞잖아요. 그래서 못머리가 오른쪽이니까 공을 왜 위에서 내려다 보니까 쥐어 박는 거다. 내 시선이 이렇게 꽂혀 있으니까 위에서 아래로 가는 거 익숙할 뿐이다. 그래서 억지로라도 이렇게 오른쪽을 좀 봐주게 되면 내 시선이 약간은 비스듬하게라도 좌우의 그러한 시선, 수평적인 시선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여기에서 가서 옆으로 치면 훨씬 더 드라이버를 편하게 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병옥 골프학교의 가장 여러분들이 사랑을 많이 받았을 때가 언제였냐면 사이드 블로우를 제 영상으로 만들었을 때였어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이렇게 위에서 보고 왜 이렇게 안 맞나 했었죠. 아, 당연히 위에서 보니까 밑으로 쥐어 박지. 근데 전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까지 봐라. 옆으로 봐서 일단은 보고 때리는 연습을 해라. 그러면 이런 공이 저절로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그 방법적인 면에서 굉장히 와, 근데 이 옥스윙이 이제 이런 거라고 막 이제 착각을 하게 되기 시작한 거죠. 이렇게 하고 있으면 그게 옥스윙이래요. 이거는 모든 스윙은 이렇게 쳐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컨벤셔널 스윙이건 옥1이건 옥2건 간에 똑바로 백스윙을 했지만 내려올 때는 공을 보면서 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드렸던 게 사이드 블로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뒷땅이 나고 있다는 건 공의 옆면을 보는 걸 또 잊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옆면을 보면서 이렇게라도 좀 보세요. 이때 딱 잡고 보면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뒤집어지니까 이건 그대로 놓은 상태에서 스퀘어를 만들어 놓고 내 몸만 이렇게 옆으로, 그리고 오른쪽에 들어서 빵 때리게 되면 절대로, 물론 이제 상당히 그 감아치거나 뭐 밀어감아라든지 이런 걸 할 수 있지만 일단 수평적인 느낌이 강해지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쥐어 박는 그러한 뒷땅의 형태는 벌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처음에 이제 강조하다가 요즘 여러분들이 이 사이드 블로우에 대한 이 감각이 너무 많이 떨어지신 것 같으니까 일단 공을 갖다가 여러분들 뒷땅 뭐 쥐어 박는 거, 그건 뭐 여러분들 시선의 문제니까 공이 있으면 옆을 보고, 자, 여기서 딱 잡은 상태에서 보면 채가 뒤집어지니까 옆을 보고 계속 옆에서 이렇게 치는 연습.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아도 이런 아름다운 드로우 구질이 만들어진다는 거 오늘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 뒷땅이 나는 분들, 우리 오늘 이제 사이드 블로우 다시 한번 상기시켜서 연습을 해 보시도록 하죠. 뒷땅은 한 번 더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사이드 블로우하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이제 상향 타격에 대한 걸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되면 또 내용이 많아질 것 같으니까 뭐 오늘은 사이드 블로우에 대한 이야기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뒷땅이 드라이버에 있어서 가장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지금 설명을 죽겠어요 시리즈 3주에 걸쳐서 진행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 오늘은 딱 공 가운데, 왜냐면 왼쪽에 있으면 너무 멀어지죠? 그러니까 공은 가운데다 두고요. 옥스윙이니까. 그리고 hand first, hand forward press는 그대로 하고 이렇게 열리지 않게 똑바로 놓고 머리만 옆으로 해서 살짝 보는 거죠. 이렇게 봉. 그리고 이 상태에서 빵 치면 그대로 멋지게 날아간다는 거. 이건 우리 옥스윙 패밀리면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만약에 더 깊은 내용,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면요, 거의 대문에 나와 있죠. 이 영상 보지 않은 분들 골프 그만두세요라고 제목, 완전히 도발적으로 올려놓은 제목이 있어요. 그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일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이어서 멤버십 영상 계속 진행합니다. 멤버분들은 계속 시청해 주시고 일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병옥골프학교 옥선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요즘 여러분들 반성 안 되세요? 요즘에 저한테 질문하는 분들 보면 사실 그 멤버 가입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제가 한 번 정도는 좀 정리를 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지 않은 분들은 골프 그만두세요라고 제가 제목을 달아놓은 영상이 있어요. 그게 바로 사이드 블로우거든요. 그건 진짜 보셔야 돼요. 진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그것보다 더 잘 만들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잘 되어 있으니까 그걸 꼭 한번 보시고, 뒷땅이 나는 이유는 뭐냐면 이제 살짝 요약을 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우리 시선이 위에서 아래로 꽂히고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죽었다 깨어나도 옆으로 하는 게 되게 힘들어요. 가령 여기다 이제 못을 박는 거예요. 여기다 못을 박는데 못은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못을 박아야 되는데 위에서 보면 내 망치에 힘을 못 쓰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고 이렇게 박으면 굉장히 힘쓰기가 좋죠. 이런 것처럼 내 시선을 거기다가 갖다 놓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선수는 그냥 똑바로, 그럼 선수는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서 있는 이유는 뭐냐면 백스윙에 일단은 크게 들어야 돼요. 위로. 아래서부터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시선을 이게 관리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 공을 치러 들어갈 때는 이렇게 몸이 변하면서 공을 옆으로 보면서 치게 돼 있어요. 아마 이제 제가 이 촬영하는 때가 이 플레이어스 챔피언십이 이제 열리는 주인데 좀 제가 한 2주 정도 빨리 찍어 놓는데 아마 누가 우승을 했는지 여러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죠. 저는 모르지만 아직 시작이 안 했으니까. 그런 것처럼 빵 볼 때는 분명히 공의 옆을 보고 치고 들어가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백스윙 저 높이 들고 높이 본 상태에서 그냥 밑으로 쥐어 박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작년에는 거의 1년 내내 사이드 블로우 얘기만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그리고 제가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영상 찍고 있을 때도 이 옷을 입으면 제가 지금 손목이 안 좋은 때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금 손목이 굉장히 안 좋은데 그런 상태에서도 공 가운데다 두고 옆만 보고 크게 세게 안 치고 이런 식으로 치게 되면 굉장히 파워풀하게 공이 맞아요. 그냥 힘들이지 않고도 그냥 툭 때려도 한 200까지는 충분히 가고, 자, 또 이렇게 보고 가서 팡 하면 쭉 떠서 들어오나죠. 들어오나서 이렇게 들어와요. 거의 뭐 손목으로만 딱 때렸는데 한 220 정도. 거리가 뭐 중요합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볼 때, 야, 저 정도 힘으로 쳤는데도 저렇게 나가나? 이렇게 또 옆으로 보고 진짜 보여요, 옆에가. 요 옆쪽이 보이거든요. 그럼 그쪽을 갖다가 싹 오른팔로 젖혔다가 그냥 이렇게 때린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이제 우측으로 밀어서 푸시 들어오니까 이 각도는 제가 평소에 치는 각도고 지금 파워가 딸리니까 약간 오른쪽에 떨어지지만 쭉 가다가 더 돌아 들어오거든요. 세게 치면. 다시 보고 쭉 가서 지금 돌아오는 각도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 200, 한 4, 50을 칠 때는 쭉 돌아서 센터로 들어오는 이러한 라인으로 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언 칠 때도 보면 옆으로 보고 이런 식으로 옆으로 치는 거예요. 그러면 머리도 뒤에 남겨놓을 수 있고 공도 옆으로 칠 수 있고. 그러니까 머리를 옆으로 남겨놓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옆에서 보고 공을 직접 때리는 게 더 중요하다고 제가 늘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하고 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우스꽝스럽죠. 그런데 만약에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내려오는 이 과정을 생략한다면 그 자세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말 속 편하게 아무것도 하기 싫으면 진짜 이렇게 치면 진짜 편해요. 이렇게 치면 진짜 편해요. 근데 다른 사람들이 볼 땐 옥스윙 하네? 옥스윙 1 하네? 그렇게 이제 알아보기 쉬울 정도로 이런 어떠한 좀 트레이드 마크성의 모션이긴 한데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갑자기 최근에 정타율이 굉장히 저하가 됐거나 공을 치는 게 굉장히 자신이 없어진 분들은 지금 시선 처리가 잘못되고 있는 거예요. 시선 처리가 굉장히 잘못되고 있습니다. 운동은 시선 처리입니다. 운동은 거의 시선 처리인데 공을 위에서만 때리려고 하지 말고 약간 옆에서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그냥 이런 식으로 때리는 연습을 하잖아요. 그러면 정말 공을 편하게 칠 수 있어요. 근데 대체로 보면 사이드 블로우 어느 정도 이제 처음에는 옥스윙이 너무 잘 되다가 지금 내 얘긴데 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정말 잘 됐는데 갑자기 스윙이 안 되기 시작한다. 그런 분들은 뭐 백발백중 이겁니다. 자, 보고 옆으로 보고 사이드 블로우예요. 사이드 블로우. 그래서 왼쪽으로 얼마나 감기는지 그거에 따라서 오른쪽으로 밀어치고 계속 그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사이드 블로우를 하면 위에서 보는 그 시선을 놓고 치는 것보다 정타율이 10배는 올라가는 것 같아요. 진짜. 막 당연히 보고 치니까 여기에서 막 쥐어 박는 사람하고 진짜 옆에서 보는 사람하고 누가 더 잘 치겠어요? 누가 더 잘 치겠어요? 뭐 그냥 치면 정타지. 그리고 밀어치기도 하고 당겨치기도 하고 이런 건 여러분들 몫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옥스윙 설명하면서 젖혔다가 밀어 때리는 것도 알려드렸었고, 그렇죠? 그래서 좀 그 죽겠어요 시리즈는 사실 우리 옥스윙 패밀리들이 고민할 내용들은 아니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최근에 이제 저희 구독을 하시고 멤버십을 가입하신 분들이 이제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한번 쭉 한번 옛날에 아 이런 게 있었지라고 생각하시면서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죽겠어요. 뒤땅 솔루션. 그러니까 뒷땅이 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두 번째 시간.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사실 이 사이드 블로우 전에 아래에서 위로 하려고 했는데 이 사이드 블로우가 먼저 나와야 아래에서 위로가 스토리가 풀리겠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가장 강력한 거죠. 이 아래에서 위로하고 사이드 블로우는. 다음 시간에는 이 뒷땅 솔루션에 대해서 죽겠어요 시리즈에서는 아래에서 위로 하는 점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 그때도 재밌는 내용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이드 블로우 연습하는 겁니다. 사이드 블로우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병옥골프학교 옥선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